종교와 교육이 연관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이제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는 이 시점에 객관적으로 종교 현상에 접근하면서 전통적인 교육의 이념으로서 종교를 다시 접근한다면 우리가 어, 종교를 다시 교육의 장으로 어느 정도 불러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성스러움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예, 루돌프 오토라고 하는 분이 성스러움이 실재하고 한편으로 인간은 그 앞에서 두려워 떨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 성스러움에 매혹돼서 다가간다라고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에밀 뒤르켐은 어, 성스러움이, 성스러움이 개인적인 일상과 구별되는 사회적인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 성스러움이라고 하는 것은, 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의 표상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이론을 이제 전개했던 것이죠. 인간이 신경증적인 상태에서 외부 세계에 투사해서 만들어낸 환상이 성스러움이다라고 프로이트는 얘기했습니다. 이십 세기 중반 이후에 헤라르두스 반델레우라고 하는 그 학자가 있었는데 연구를 새로운 방향으로 제시했습니다. 성스러움이 실재한다 아니면 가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에 대한 논의는 보류하자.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성스러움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성스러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지 않느냐라고 이제 접근을 하는 것이죠. 방향을 바꿔서 이제 가게 됩니다. 성스러움을 갈망하고 지향하고 경험하는 인간의 초점을 맞춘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 헤라르두스 반델레오보다 또 한 세대 좀 뒤에 미르체아 엘리아데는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자각하고 이 한계를 극복해서 더 나은 존재가 되도록 하는 종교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더 나은 존재가 되도록 하는, 종, 되도록 하는 종교의 역할을 강조했다는 점에서 종교는 교육의 목적을 공유하고 교육의 기능을 수행한다라고 이렇게 엘리아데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엘리아데가 한계 상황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고 또 한계 상황에 대해서 대응하는 법을 종교를 통해서 알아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인간을 구성하는 조건과 한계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시간이 대표적이다. 아우구스티누스가 고백록이라고 하는 책에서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과거는 우리가 옛날에 대해서 생각해봄 속에 있고 미래는 미리 생각해봄 속에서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지금 있는 건 아니다. 끊임없이 현재가 있다고 하지만 현재도 계속 과거로 흘러간다. 과거로 흘러가기만 한다. 인간은 이렇게 시간 속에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한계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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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큰 어떤 시련, 넘어야 될 산 혹은 넘지 못할 한계로 그냥 남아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현재가 항상 현재로 있는 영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신의 속성이다라고 아우구스티누스가 말한 바 있죠. 영원은 시간에 대비되는 것이고 현재가 항상 현재로 있는 영원, 이건 나날이 아니라 영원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인간이 가질 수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시간과 영원이라는 두 시간의 개념이 공존할 수 없이 분리됐지만 종교적 인간들은 속의 시간에 살면서 시간을 초월한 성스러움을 계속해서 지향해 왔죠. 밀란 쿤데라의 느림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오토바이 위에 몸을 구부리고 있는 사람은 오직 제 현재 순간에만 집중할 수 있을 뿐이다. 그는 과거나 미래로부터 단절된 한 조각 시간에 매달린다. 그는 시간의 연속으로부터 빠져나와 있다. 그는 시간 바깥에 있다. 달리 말해서 그는 엑스터시 상태에 있다. 그런 상태에서는 두려울 게 없다. 두려움의 원천은 미래에 있고 미래로부터 해방된 자는 아무것도 겁날 게 없는 까닭이다. 놀라운 통찰이지 않습니까? 시간 바깥에 있음으로써 신과 교류하는 상태와 마찬가지인 엑스터시를 통해서 잠시나마 맛보는 한계의 초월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을 제한하는 조건들은 대개 다 시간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인간은 신체적인 특징, 유전적인 특징, 뭐 특성, 사회, 환경, 문화, 이데올로기, 무의식, 역사, 개인 경험 등으로 이런 것들을 다 조건 지어지는데, 범속한 세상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의 연속입니다. 엘리아데는 그것을 역사의 공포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 종교가 사람들에게 겁만 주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한계 상황 너머를 경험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또 종교이기도 합니다. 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엘리아데가 우리나라 말로도 번역된 요가라고 하는 책에서 요가 수행자들은 요가라는 창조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시간성으로 해방부터 해방되는 절대적인 자유를 추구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오백 년 전쯤에 석가모니라고 이제 알려진 고타마 싯다르타라고 하는 청년은 인간은 결국 태어나면 늙어가다가 병에 들어서 죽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관찰하죠. 결국 이 시간의 흐름 속에 사는 사람들은 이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얘기하고, 이상향인 열반, 시간으로부터 벗어나는 그 열반에 이르는 길을 깨닫고 보여주는 것이죠. 엘리아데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특정한 상황들에서 벗어나서 더 이상 일상의 초라하고 작은 우주가 아닌 다른 우주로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시간에 맞서는 가장 주목할 만한 방식, 종교가 신화와 의례를 통해서 담당해온 교육의 기능, 더 나은 존재가 되도록 돕는 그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화는 모범적인 본보기를 제공합니다. 종교 공동체 구성원들이 따라야 할 모범이 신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영웅으로 나타나기도 해서 인간의 중요한 행위들의 본보기를 제공합니다. 성체를 받는 가톨릭 신자들, 성찬식에 참여하는 개신교 신자들은 결국 십자가형을 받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빵을 떼어주던 예수 그리스도를 반복해서 경험하는 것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에는 절에 가면 관불의식을 합니다. 보효경에는 아홉 명의, 아홉 마리의 그 용이 나타나서 아이를 목욕시켜줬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을 이제 재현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신화 속 주인공의 행위를 재현하는 것을 통해서 성스러움을 반복해서 경험하는 것이고, 신화 속 태초의 시간을 반복해서 영원히 현재하는 것, 현재화하는 것, 이것은 종교적 인간이 시간의 흐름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의례 역시, 의례 역시 시간을 넘어서고 시간을 초월하는 경험을 굉장히 많이 해줍니다. 엘리아데가 사람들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드는데 제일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주장했던 의례인 통과의례는 인생의 한 과정에서 또 어떤 어떤 지위에서 다른 과정, 다른 지위로 넘어갈 때 행하는 행위 체계가 이제 통과의례입니다. 탄생의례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이제 뭐 어, 시기가 됐으니까 하는 뭐 성년식이나 결혼식이나 이런 인생의 시기 때마다 하는 의례가 있고, 또 자기의 결단에 의해서 어떤 사회에 가입하는 의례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컨대 내가 이제부터 그리스도교인이 되겠어요. 그럼 이제 세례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세례를 받으면 성체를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사제 서품식이나 뭐 목사 안수식이나 아, 비구승과 비구니승이 되기 위해서는 구족계를 받아야 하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아, 이제 인문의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존재의 지위를 획득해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종교적 인문의례는 인간을 현재보다 더 나은 존재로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는 점에서 교육과 맞닿은 점이 있습니다. 근대 이전의 많은 전통사회에서 인문의례는 공동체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교육과정의 일부였고, 현대사회의 여러 집단에도 남아서 이 교육의 기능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교육의, 교육을 종교가 옛날에 담당해 왔는데 이 교육이 오늘날에 이루어지는 것은 어렵다. 공교육의 장에서는 어렵다. 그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스도교의 하느님, 혹은 뭐 불교의 부처님과 보살, 이슬람교의 알라, 힌두교의 시바나 비슈누. 이 신의 존재를 믿는 것이 성스러움의 경험의 전제예요. 반드시 믿어야 할 내용들이 종교에는 미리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종교 교육의 가장 중요한 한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동체에서 동의하는 전제를 수용하지 않으면 종교 내부의 교육이 불가능합니다. 현대 공교육에서는, 현대 공교육에서는 당연히 어떤 사람들이나 동일하게 교육을 받아야 하는데 이 전제를 강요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종교와 공적 영역이 구별되는 것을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는 현대사회의 일반 교육과정과는 맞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여러 종교들을 다 모아놓고 공통적인 요소만 바탕으로 해서 교육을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말도 안 됩니다. 오늘날 종교 자체를 혹은 성스러움의 경험 자체를 부인하는 사람들이 우리 인구의 반이 넘습니다. 야, 이게 공통적인 거니까 이걸 받아들여! 이것도 이제 강제죠. 이것도 폭력적입니다. 네, 이것도 전제를 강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종교를 그냥 이대로 놔버리는 것은 너무나 안타깝고 있어서는 안 될 일들입니다. 유발 하라리는 사피엔스라는 책하고 호모데우스라는 책에서 얘기를 하죠.
인간에게 종교가 없었던 시절은 없었다. 괴베클리 테페라고 하는 고고학적 유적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호모 사피엔스가 다른 종들을 압도하고 문명을 이룩한 가장 이유한, 중요한 이유는 종교다, 혹은 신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종교는 이기적이고 폭력적인 충동을 지닌 인간이 그럼에도 그 충동에도 불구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고 실패, 죽음, 노화 등 고통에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데 대체할 수 없는 기능을 한다라고 어, 알랭 드 보통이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알랭 드 보통은 종교의 교육적 기능을 막 강조해요. 공동체 구성원들이 서로 격려하고 도덕적 분위기를 조성하고 선행을 추구하도록 독려하는 거 종교를 통해서 했다. 이거 종교가 없으면 무신론자를 위한 종교를 만들어서라도 이걸 하자. 책 제목이 그래서 무신론자를 위한 종교예요. 교육의 내용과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서는 종교가 담당해온 기능을 어떻게든 채워야 할 것이라는 시각에는 사람들이 이 시각에는 많이 공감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성스러움의 경험을 통한 교육은 강제되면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겠습니다. 일상을 벗어난 것이 일상보다 만약에 우위에 있다고 설정이 되면 인간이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가치, 의미 이런 것들을 다 무너뜨리는 방식으로 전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종교 신화와 의례가 성스럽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부 다 다 좋은 얘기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성스러움은 도덕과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사띠라고 하는 의례가 있는데요. 인도에서 남편이 죽으면 아내를 같이 화장하는 의례입니다. 물론 천팔백이십구 년 영국 정부에 의해서, 식민정부에 의해서 엄격하게 금지되었고 오늘날 영국 정부도 엄격하게 금지합니다. 사띠 여신이 남편 시바를 모욕한 아버지 닥샤에게 항의해서 불 속으로 들어가 자살했다는 신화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사띠 여신이 이렇게 죽었는데 죽은 남편을 따라서 그러니까 너도 죽어라고 강요를 한다면 그 얼마나 파괴적이고 그 얼마나 인간성이 이제 무너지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도덕적으로 잘못된 것도 수용하는 이, 이런 그 내용은 시간과 역사를 초월하는 것, 시간과 역사, 역사를 초월하는 것을 너무 강하게 강조해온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컨대 인신공희, 사람을 죽여서 제사를 지내는 것, 집단 난교, 오르기, 예, 집단 난교, 이런 이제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 있을 수 있는 그런 의례들에 대해서 어, 현실적인 문제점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사회적이고 비인간적인 문제점은 언급, 언급하지 않고 극단적인 종교 의례에 대한 어, 성스러움과 연관된 의미 설명에 집중합니다. 의미 설명도 해야죠. 하지만 이걸 병행해서 같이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 현대 종교학에서의 어떤 그, 어, 어, 문제의식입니다. 여러분들 그 이십 세기에도 비극적인 사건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천구백칠십팔 년에 인민사원, People's Temple 사건이 있었죠. 구백여 명의 사람들이 집단 자살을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천국의 문 사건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유에프오 종교거든요. 유에프오 종교인데 이 땅에서 빨리 죽어야 그 다음 단계인 그 우주인들의 세계로 간다 그러고, 네, 서른아홉 명의 구성원들이 다 죽어 자살을 한 겁니다.
신화적 세계, 이, 이 일상 너머를 너무 지향하다 보면 이런 비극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종교가 더 나은 존재가 되도록 하는 교육을 담당해왔지만 현대에는 맞지도 않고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강의 끝내버리면 대안은 뭐냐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예, 학문적인 종교 연구가 어느 정도 거기에 이제 좀 빈 곳을 채워줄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성스러움의 경험을 통해서 역사와 시간 너머를 현실에 재현했던 종교적 인간의 모습을 학문적으로 보여주고 가르쳐줄 수 있는 것이 또 이, 이 종교학이기도 합니다. 너 이거 신앙으로 받아들여가 아니라 사람들은 더한 한계 상황 속에서도 여기에 맞서 싸워왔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문학이 그런 기능을 합니다. 또 종교를 공부하는 것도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엘리아데는 좀 과장해서 얘기했어요. 종교학이 이런 면에서 페다고지다, 어, 교육학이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종교학은 인간의 이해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할 뿐만 아니라 인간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는 학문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종교학은 가장 객관적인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것을 어느 정도 조절해가면서 변화를 할 수 있도록 유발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과거 인간들이 그렇게 신화와 의리를 통해서 살아온 모습을 봐서 뭐합니까? 그걸 공부해서 뭐합니까? 그걸 망각한 상태로 두는 것은 결코 옳지 못합니다. 종교학은 인간이 인간의 조건을 충족하면서 살기 위해서 인간이 살아왔던 방식들, 지금은 잊혀지고 망각했던 방식들을 되살리고 기억해주게 하는 장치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개별적인 현대인들이 인간 존재에 대해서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주는 학문이기도 합니다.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헐크의 원작자죠. 스탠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믿어달라. 나는 의식적으로 종교적 주제를 내 이야기들 속에 삽입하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나 종교적이고 신화적인 주제들은 종종 극적으로 내가 만든 만화책들 속에 한데 얽혀있는 것이 너무나 분명했다. 의도하지 않아도 작품 속에 이렇게 아, 종교적인 주제들, 사람들이 인간에게 너무나 오랫동안 남아있는 것이죠. 종교학은 종교적인 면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현대인들이 자신에 대해서 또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을 포함하는 인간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그, 어, 도구가 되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종교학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종교 전통에 대한 지식을 통해서 서로 다른 종교를 신봉하는 사람들이 서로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종교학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자신의 종교, 종교적 신앙은 놓지 않을 수 있는 것이 종교학적인 훈련이기도 합니다. 종교학의 역할은 잊고 있었던 것을 상기시키고 모르는 것을 알도록 하고 또 편협한 시각을 확장시켜 어, 인간을 풍요롭게 하고 변화시키는 것. 그래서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인간이 더 나은 존재가 되도록 도와주는 것, 그 교육학으로서의 역할, 그것이 이제 종교학의 사명이 아닌가, 종교학이 감당해야 될 것이 아닌가. 이 종교학을 통해서, 객관적인 종교의 연구를 통해서, 그 연구를 통해서 그냥 단지 그저 어, 어, 과거의 것으로, 과거의 종교와 교육이 접점이 있었다고 하는 말에서 벗어나서 어, 더 진지하게 종교를 공부하고 거기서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을 아, 이제 아, 가려낼 수 있는 작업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제가 오늘 강의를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